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흑도입니다. 삼천이백만 원을 투자해서 매월 칠십사만 원씩 따박따박 월세가 나오는 상가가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투자하시겠습니까? 오늘 그런 상가가 있어서 한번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Let's get it! 우리가 상가를 매입을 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매입을 하게 됩니다. 가장 편하게 매입하는 방법은 경매나 공매 혹은 신탁공매로 매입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일반 매매로 매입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가를 우리가 매입을 할 때 공실인 채로 매입을 하는 경우와 이미 임차인이 세팅이 되어 있어서 수익률로 환산해서 매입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메커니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먼저 공실 상가를 매입을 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경매 공매를 통해서 상가를 낙찰받거나 혹은 공실 상가를 매입을 할 때 임차인이 세팅이 안 되어 있죠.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평당 단가가 굉장히 저렴한 공실 상가를 매입을 해서 임차인을 주변 시세에 맞게 세팅을 한 이후에 상가를 매도 수익률에 맞게 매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저렴하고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상가를 찾아서 매입을 한다고 하면 나중에 우량한 임차인을 세팅한다든지 아니면 시세에 걸맞는 수준의 임대료가 세팅이 된다고 하면 다시 상가를 매도할 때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공매로 낙찰을 받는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대항력 없는 임차인을 명도를 한 이후 우리가 새로 직접 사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임차인을 세팅을 해서 그 다음에 상가를 매도하는 방법으로 많이 투자를 하곤 하죠. 두 번째는 임차인이 이미 들어가 있는 상가를 매입하는 경우입니다. 보통은 공실상가를 매입해서 세팅하고 매도하는 방법을 취하지만 임차인이 굉장히 우량하거나 수익률이 잘 세팅되어 있는 상가라고 하면 임차인이 있더라도 우리는 긍정적으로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미 세팅되어 있는 임차인의 월세 수준이 주변 상가의 시세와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비슷한지 아니면 조금 낮은지 아니면 굉장히 높게 세팅이 되어 있는지 그것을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일반적으로 상가가 있는데 임대료만 높게 세팅을 해놓고 상가를 팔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적정한 수준의 임차료를 내고 있는 임차인인지 아니면 그냥 눈속임으로 높게만 세팅되어 있는 임차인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되는 그런 상가를 우리가 매입을 해서 가지고 있다가 금리 칠 퍼센트로 판다고 하면 그 일 퍼센트, 이 퍼센트의 차액을 우리가 상가 매도를 통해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은 금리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전문가들이 미국 금리부터 순차적으로 떨어진다고 하죠. 또 올해 하반기가 될지 내년 상반기가 될지 내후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더 금리가 올라갈 확률보다는 조금씩이라도 내려갈 확률이 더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거래가 되지 않았던 그런 수익형 부동산의 경우 금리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거래가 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네이버 자료를 보고 정말 우리가 봤을 때 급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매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상가 일반 매매 리스트고요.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산서구의 일산동 매물입니다. 일산동 매물이 있죠. 그러면 전용 평당가를 나와 있는데 이거를 오름차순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러면 전용 평당가가 가장 저렴한 그런 상가부터 이렇게 나열이 되게 돼 있죠. 쭉 보면 수익률이 어, 상당히 좋네요. 팔 점 오 퍼센트라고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요 상가를 한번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삼억 삼천만 원인데 보증금이 오천에 이백만 원에 세팅되어 있고 수익률은 팔 점 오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급매물이라고 되어 있고 사거리 코너인 걸로 봐서 알아보도록 하-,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네이버 지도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일산동 일육팔공 다시 일 번지고요. 여기는 보면 일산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그런 지역인 것 같고, 탄현역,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 되게 굉장히 유명한 아파트죠. 거기하고 이제 사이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 있고, 이쪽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좀 낙후되어 있어서 개-, 재개발이 예상되는 그런 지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 지적 편집도로 보니까 일산 재정비 촉진구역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네요. 거리뷰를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거리뷰를 보면 아, 이렇게 오 층에 복싱, 뭐 교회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로 이게 어떤 매물인지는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세를 봐보겠습니다. 우리가 네이버 부동산에 보면 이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평당 삼백십오만 원으로 되어 있고 융자가 이억 칠천 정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보증금 월세가 오천에 이백만 원, 평수가 칠십오 점 구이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면 코너 상가로 장기 체육시설로 지금 세팅되어 있고 연수익률이 지금 팔 점 오 퍼센트 정도 그렇게 되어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전용 평당 기준으로 보면 이 금액 자체가 한 사백삼십오만 원 정도로 되어 있죠. 이 사백삼십오만 원이 주변 시세 대비 얼마나 저렴한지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매매로 하고 요약으로 보면 일 층이라 이천만 원이죠. 또 다른 상가를 한번 보면 이 층이 칠백이십구만 원, 일 층하고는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이 층이 삼천만 원, 이거는 조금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좀 비싼 것 같고요. 상층부가 보면 제일 저렴한 게 오백오십일만 원, 육백육십만 원, 구백만 원 그 정도 수준이고요. 이 층, 아, 이거는 좀 비싼 것 같고요. 이 층 구백칠만 원, 팔백사십팔만 원, 지한대 천만 원이네요. 이거는. 이렇게 대략적으로 봤을 때 평당 사백삼십오만 원은 어, 시세보다 굉장히 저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매매를 봤으니까 이제 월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월세.
그래서 보면 평당 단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해당 물건지를 보면 일 층이 칠만 육천 원 정도 되어 있고요. 반대편 상층부가 사만 삼천 원, 반대편이 상층부가 한 삼만 원 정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건너편에 있는 상가를 보면 여기 일 층만 있고요. 이쪽에 보면 상층부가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이 정도의 시세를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층이라 육만 원, 여기는 상층부가 육만 오천 원이나 하네요. 현재 우리 물건지는 평당 이만 육천 원 정도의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주변 시세 대비 엄청나게 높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적정한 시세로 임차인이 세팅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을 한번 임장을 한번 가, 다녀와 봤습니다. 실제 수익률이 팔 점 사 퍼센트짜리 상가고요. 저녁 때 가서 가보니까 이 해당 호수가 체육시설인 피트니스 센터랑 복싱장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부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종이 울리네요. 화장실하고 탈의실이 있고 복싱장하고 피트니스 센터랑 같이 하는 시설 같습니다. 임차인하고 인터뷰를 해보았을 때 계속 영업을 하고 싶어하는 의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임차인하고 높은 수준으로 임대료가 세팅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이 바로 나간다고 하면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임차인하고 미팅을 해봤을 때는 더 영업을 하고 싶은 의지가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 매매가 대비해서 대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탁상감정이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보통 매매가와 탁감의 금액 중에서 비교를 해서 낮은 금액의 엘티브이가 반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엘티브이는 보통 잘 나오게 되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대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탁상 감정이 매매가보다 낮으면 대출받기에 별로 좋지 않겠죠. 현재 보면 대출이 이억 칠천 있기 때문에 나누기 삼억 삼천 하면 거의 이미 대출이 팔십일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출 팔십 퍼센트는 크게 문제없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걸 탁상 감정을 알아보는 도중에 안 좋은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컨택을 했던 그 부동산 외에 다른 부동산에서 이미 거래를 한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거래 금액을 확인을 해보니 삼억 삼천만 원이 아닌 삼억 천만 원에 이미 계약금을 받아놓은 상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급매로 나온 매물이었는데 눈앞에서 좋은 물건을 놓쳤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아쉬웠습니다. 삼억 천오백 기준으로 수익 시뮬레이션을 해볼까요? 전용 평수가 약 칠십육 평, 감정가가 삼억 삼천, 실제 낙찰가가 매입가죠. 삼억 천오백이라고 하면 대출을 실제로 팔십 퍼센트인 이억 오천이백만 원이라고 되어 있지만 기존에 있는 대출도 이억 칠천만 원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실제 대출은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이백만 원, 이렇게 계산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투자금은 삼천이백만 원에 월 금리 육 퍼센트 적용했을 때 월 칠십사만 원씩 월세가 따박따박 나오는 것이고요. 절대 수익률은 아까 팔 점 사 퍼센트였는데 실제로 천오백만 원을 깎았기 때문에 절대 수익률은 구 퍼센트가 넘는 그런 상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대출 금액 이억 오천이백만 원을 감안을 한 수익률은 이십칠 점 오육 퍼센트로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상가가 저렴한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거는 절대 수익률이 최소한 칠 퍼센트는 넘어야 되는 그런 상가를 골라야 굉장히 수익률이 잘 세팅된 상가를 골랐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상가를 구 퍼센트에 매입을 해서 바로 칠 퍼센트에 매도를 한다고 해도 취득세 감안한 원가가 약 삼억 삼천만 원인데 육천이백만 원의 수익이 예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매도 수익률이 칠 퍼센트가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를 확인하려면 주변에 거래된 매도 수익률을 확인해서 우리가 파악을 한다고 하면 어, 칠 퍼센트로 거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높아야 된다, 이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울러 지금 현재 지금 이 상가를 통해서 매월 칠십사만 원씩 월세를 받다가 지금 금리에서 나중에 쭉 떨어지면서 이제 저금리 기조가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하면 금리 칠 퍼센트는 우습고요. 육 점 오 퍼센트, 육 퍼센트도 거래가 될 수가 있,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준으로 금리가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렇게 급매를 우리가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금리가 굉장히 낮은 저금리 시절에서는 우리가 급매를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자가 조금밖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수익률이 받쳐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때 부동산을 매입을 하고 금리가 낮아져서 활황기 때 부동산을 다시 매도하는 전략을 취해야 단순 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이 금리 차이를 어, 먹는 것 외에 추가적으로 어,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제가 어, 빅데이터를 통해서 굉장히 저렴한 상가를 소개를 하나 해드렸는데요. 앞으로는 제가 주택, 상가, 공장, 토지 포함해서 굉장히 저렴한 그런 부동산 위주로만 제가 추천 물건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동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